자, 삼십팔 번 시작해 봅시다. 주어진 문장 찾는 건데 주어진 문장을 찾을 때도요, 우리가 순서 문제 풀 때처럼 힌트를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 순서 문제 풀 때 순서, 어, 힌트가 뭐뭐 있다고 했지? 첫 번째, 연결사 혹은 접속사. 여기 주어진 문장에도 연결사 혹은 접속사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힌트가 뭐라고 했죠? 지시 형용사 혹은 지시 대명사 혹은 그냥 대명사. 지금 우리 두 번째 거 확인해 봐요. 쌤이 좀 색칠해 줬는데 여기 뭐가 나왔지? 대명사가 나왔죠. 힌트란 얘기예요. 대명사. 그러면 they가 나왔으니까 복수죠. 그럼 앞에서 나오는 복수 명사를 대신하고 있다는 거거든. 얘가. 음, 그걸 찾아보면 될 것 같고, they가 누군지요? 좀 더 읽어볼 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힌트가 아까 뭐라고 했지? 또? 음, 관사. 관사, a나 an 또는 정관사 the. 기억하시죠? 음, 여기서도 그런 걸 찾아볼 수 있으면 돼요. 자, 해봅시다 한번. 여기에서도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단어 힌트를 찾는 거고요. 지문 읽어보면서도, 지문을 읽어 내려가면서도 우리가 생각했던 그 연결사나 접속사, 그 다음에 지시 대명사나 지시 형용사, 그 다음에 관사, 이런 힌트들을 계속해서 찾아봐야 돼요. 이 지문 속에서도. 그렇게 푸는 거야, 이 문제는. 첫 번째 문장부터 봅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 좀 눈에 띄는 문법이 하나 나와요. 이 do가 왜 나오는지 생각해 봐야 되거든. 우리가 조동사 do는, 이거 조동사인데 조동사 do는 뭐 할 때 쓴다고 배웠죠? 부정문을 만들 때 쓰거나 혹은 의문문을 만들 때 쓴다라고 배웠죠. 보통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건데 얘는 부정문도 아니고 의문문도 아니죠. 평서문에 등장하는 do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 이걸 강조의 do라고 합니다. 이게 강조의 do예요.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면 되겠지? 정말로, 실제로 이렇게 해석해요. 정말로, 실제로. 그리고 두 번째 문법, 여기 times라는 단어를 좀 집중해 보시면 이건 시간이 아니고요. s가 붙으면 때, 시기, 때, 시기. 음. 그래서 time 뒤에 나와 있는 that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면 좋으냐면 마치 관계부사 why처럼 생각하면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수식하는 걸로 해석을 하시면 되거든. 그러면 times부터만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뭔진 모르겠지만 대명사인데 그것들이 실제로 뭐 할 때, 일어날 때. 뭔진 모르지만 그것들이 실제로 일어날 때 이거예요.
됐나요? 음. 실제로 일어날 때. 근데 few times가 들어갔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few는 가끔씩이에요. 가끔씩. 가끔씩. 간혹, 가끔씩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끔씩 뭔지 모르지만 그것들이 실제로 일어날 때 됐나요? 가끔씩 그것들이 실제로 일어날 때. 그 다음 문장 구조를 잘 보시면요. It is 그 다음에 who가 나왔어요. 이거 우리 뭐라고 하지? 원래 보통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근데 강조 구문도 주제문이죠. 강조 구문을 해석을 할 때는요. 우리가 보통 어떤 식으로 많이 배우냐면 that 이하 하는 것은 바로 여기 사이에 껴있는 단어 that 이하 하는 것은 바로 요것이다. that 이하 하는 것은 바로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근데요. 쌤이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강조 구문인 거 알았잖아? 그리고 강조 구문이면 주제문인 것도 핵심 문장인 거 알았잖아요? 강조 구문의 중요한 그 문법적 특징이 뭐냐면 it is 그리고 who나 that을 빼고 나머지 문장들을 봤을 때 완전한 문장 형태가 돼야 됩니다. 그럼 나머지 가지고 문장 구조를 만들어 보시면 the possessor 주어가 되고요. 동사인데 여기 s가 붙어 있죠. 문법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try 나오면 틀릴 거거든. 왜 틀릴까? 주어가 단수죠. 단수 주어 뒤에는 단수 동사를 쓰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s가 붙어 있는 겁니다. 쌤이 얘기했죠. 수일치 문제가 선생님들이 내기 좋아하는 문제라고 문법에서. 기억나죠? 그래서 s 붙어 있는 이유를 기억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강조 구문에서 이 사이에 껴있는 단어가 주어가 되는데 단수 주어입니다. 그래서 단수 동사 쓰는 거죠. 그리고 강조 구문인데 it is that을 빼고요. 평서문처럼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그 지금 잘 봐. the가 붙었지. 힌트야. 힌트야 이것도. the가 붙어있으니까. 그럼 그 소유자가 그 소유자가 try to make someone 나왔는데 to부정사 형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게 바로 사역동사죠. 그래서 목적어 썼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쓴 구조 보이시죠 이제? 그럼 뭐 하게 한다? 누군가가 leave the circle 나왔는데 circle은 집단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 집단. 그래서 누군가, 일단 강조 구문대로 해석해 볼게요. 누군가가 그 집단을 떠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 소유자이다. 자, 다시 한번 누군가로 하여금 그 집단을 떠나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은 바로 그 소유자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강조 구문대로 해석을 한 겁니다. 강조하는 게 사람일 경우에는 who를 쓸 수도 있다고 배웠죠.
평서문처럼 해석을 다시 해보시면 그 소유자가 뭐 하려고 한다? 그 누군가가 그 집단을 떠나게 하려고 한다 이거죠. 떠나게 만든다는 거죠. 됐나요? 사역동사 문법은 넘어갈게요. 자, 힌트를 우리가 찾아봤는데 일단 they가 누군지 찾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힌트였어요. 그죠? 그리고 상황을 좀 이해해보면 이게 뭔진 모르지만 이게 일어나면 얘는 떠나게 되는 거지. 이 집단을 떠나는 거죠. 이게 지금 주어진 내용이에요. 맞춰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 단어부터 보시면 reciprocity. 여러분들 밑에 각주가 달려 있어요. 어떤 단어로 써 있어요? 무슨 뜻이니 이거? 호혜주의라고 써 있죠. 호혜주의. 어떤 말인지 모를 수도 있고 굉장히 좀 어려운 단어예요. 용어죠. 용어가 나오면 무서워하지 말고 어차피 설명해 줄 거라고 했습니다. 자, 호혜주의라는 게 can be explored. 지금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지만 수동태가 되어 있죠? 왜 수동태가 되어 있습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조동사 can 뒤에 be pp 형태 쓴 거죠. can 뒤에 동사원형 쓰면 틀릴 거예요. can explore 나오면 안 되겠죠. 자, in captivity 나왔는데 in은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in captivity는 어떤 상태? 어떤 상태 할까? 음, 감금된 상태. 그러면 감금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by ing는 수단 방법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낸다고 했고 해석은 뭐뭐 해서 해석하면 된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건 빼고 짧지만 뒤에 거 볼게요. 쌤이 문법 문제로 바꿔냈는데 hand는 사형식 동사입니다. give하고 뜻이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사형식 동사인데 지금 동명사의 능동, 동명사의 수동입니다. 다시 한번 전치사 by 다음에 나온 ing들이니까 둘 다 동명사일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뭐라고 한다 우리는? 동명사의 능동. 이걸 뭐라고 하죠? being pp 모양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being 피피의 모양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동명사의 수동이라고 해요. 그럼 동명사의 능동과 수동을 가지고 문제를 풀란 얘기인데 얘가 몇 형식이라고 했어요? 사형식이라고 했죠? 사형식은 능동, 수동 어떻게 푼다? 뒤에 목적어 개수 보고 풀면 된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두 개인지 한 개인지 보면 되겠죠? 뒤에 보시면 one chimpanzee 하나 나왔고요. 아이오, 그 다음 a large amount of food 뒤에 나왔죠. do.
뒤에 목적어가 두 개가 왔으니까 동명사의 능동 형태가 맞는 거예요. 그럼 해석해 봅시다. 누구한테? 한 마리의 침팬지죠. 한 마리 침팬지한테 a large amount of food니까 많은 양의 먹이, 많은 양의 먹이를 주어서, 어, 줌으로써 뭐 할 수 있다? 탐구되어질 수 있다. 자, 이 글의 소재는 뭐예요? reciprocity예요. 호혜주의. 어, 이게 글의 소재인데 이걸 우리가 알아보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상황만 잘 이해해 보세요. 한 마리한테 먹이 몰아주는 거죠. 그죠? 먹이 몰아줬어요. 그 다음에 and then 세모 쳐보세요. 이 부분. 병렬 구조죠. 그럼 뭐하고 병렬 구조냐? by ing, by ing예요. 다시 얘기해보면 이 사이에는 by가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이해가 빨라요. 그럼 한 번 더 수단 방법이고 뭐뭐 해서죠. observe는 뜻이 세 가지라고 기억하시면 된다고 했죠. 첫 번째 뜻은 다시 한번 보다. observe 첫 번째 뜻. 뭐뭐를 관찰하다. 두 번째 뜻은 뭐라고 했니? 뭐뭐를 지키다. 준수하다. 세 번째 뜻은요? 뭐뭐라고 말하다. 이 세 번째 뜻은 고삼쯤 가면 나옵니다. 여기서는 observe가 뭘로 쓰였어요? 그 중에 세 번째 뜻 중에 세 가지 중에 어, 관찰하다예요. 그러면 by observing이니까 뭐뭐를 관찰해서. 그럼 뭘 관찰해서? What follows. 어떤 일이 이어지는지예요. 즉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쉽게 말하면 what follows 대신에 what happens. 이런 식으로 이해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상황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뭐 했죠 지금? 침팬지 한 마리한테 먹이 줬고요. 많은 양의 먹이를 주고 많은 양의 먹이를 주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어떤 일이 이어지는지, follow는 이어지다 뜻이 있어. 음, 그래서 어떤 일이 이어지는지를 뭐해서? 관찰해서. 관찰해서 이 상호주의라는 게, 호혜주의라는 것이 뭐 할 수 있다? 탐구되어질 수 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소재는 나왔는데 상황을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세요. 여기 여기. The owner. 이게 누구죠? 앞에서 뭐였겠어요 이거? 어떤 애예요? 먹이를 몰빵 받은 침팬지죠. 다시 한번 the owner가 누구죠? 다시 한번 먹이, 많은 양의 먹이를 받은 침팬지라고 써보세요. 여기는 the owner는 많은 양의 먹이를 받은 침팬지입니다. 얘가 이 먹이를 많은 양의 먹이를 받은 침팬지가 어디에 있을 거냐? Center stage, 중심에 있을 거예요. 이게 부사구거든 얘들아. 그럼 일형식 동사로 쓰였겠죠.
그래서 그 많은 먹이를 받은 침팬지가 무대 중심에 있을 거예요. 즉 중심에 있을 거예요. Center stage는 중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중심에 있을 겁니다. 컴마까지 완전한 문장 나온 상태에서 나온 with, 그 다음에 명사, 그리고 around him or her, 전치사구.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구조를 지금 보시면 전치사 with, 그리고 명사, 뒤에 around에서 무슨 구? 전치사구. 이 구조를 우리 뭐라고 합니까? 분사 구문이라고 해요. 분사 구문. 그 중에서도 동시동작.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냐? 명사가 뭐뭐 하면서, 다시 한번 명사가 뭐뭐 하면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a group of others, 여기서 others는 다른 침팬지들이겠죠. 그래서 다른 집단의 침팬지들이 다른 집단의 침팬지들이 around him or her, 여기서 말하는 him or her는 그 먹이를 받은 침팬지겠죠. 그 먹이를 받은 침팬지 around, 주변으로 모이면서. 왜냐하면 먹이를 얘가 한 마리가 다 받았잖아. 상황을 생각해봐. 한 마리가 다 받았으니까 나머지 애들이 둘러싸겠죠. 이해돼요? 그래서 a group of others라고 한 거야. 한 집단의 다른 침팬지들이 이 먹이를 받은 owner 주변에 모여들겠죠. 모여들면서 중심에 있을 거죠, 얘가. 이해돼요? Soon, 그리고 곧 to be followed by인데 보세요. 여기 보세요. To be 피피형은 to 부정사의 수동이거든? 여기 보세요. To be 피피형은 뒤에 by가 나왔으니까 수동인 거 확실하죠? 근데 잘 봐. 여러분들이 보통 이걸 해석을 하면 뭐뭐에 의해서 이어진다 이렇게 해석할 거거든? 혹은 뭐뭐에 의해서 뒤따라진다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뒤에 있는 거, by 뒤에 있는 게 그 뒤를 잇는다. 마치 능동처럼 해석해 보세요. 그러니까 수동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by 뒤에 있는 걸 먼저 써서 이 뒤에 있는 애가 뒤를 잇는다, 뒤따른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Newly forming formed groups인데 newly는 부사죠. 새롭게. 그리고 얘는 무슨 사예요? 분사죠. 그리고 groups 명사입니다. 분사가 하는 일 뭐라고 했어요? 명사를 앞에서 수식하고 있죠. 이럴 때 어떻게 푼다? 해석해서 푼다. 그럼 새롭게 형성된 집단이에요. 근데 어디 주변에? Around those who 나왔는데 끊어보시면 요렇게 수식으로. 우리가 보통 those who 하면 해석할 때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하는데 여기선 사람이 아니라 침팬지들이죠. 그럼 뭐뭐 하는 침팬지들이에요.
이해됐니 여기까지는? 어, 그럼 뭐 한 침팬지들? Obtain a sizable share. Sizable은 상당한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상당한 많은. 그래서 상당히 많은 share, 몫 할당량을 obtained, 뭐 했던? 얻다, 획득하다죠. 그래서 상당히 많은 양, 몫 할당량을 얻었던 누구? 침팬지들 around, 주변으로. 주변으로 새롭게 형성된, 새롭게 만들어진 집단이 뭐 한다? 그 뒤, 이를 뒤따르게 된다 이거죠. 음, 상황을 머릿속에서 그리면 돼요. 뭐 할 때까지? Until all food 나왔는데 food가 주어예요. Until 접속사고요. 뭐 할 때까지? 모든 먹이가 has distributed, 그 다음에 has been distributed 두 가지가 보였는데 얘는 현재 완료 능동, 얘는 현재 완료 수동 적으시면 돼요. 현재 완료 능동, 현재 완료 수동인데 왜 현재 완료 수동으로 답을 했을까? 왜 현재 완료 수동이 답이었을까요? 뒤에 목적어가 없죠. 다시 얘기하면 얘는 현재 완료 능동이잖아. 그지? 현재 완료 능동은 뒤에 뭐가 필요해? 어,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없죠. 그래서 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뭐 할 때까지? 모든 먹이가 분배될 때까지. 모든 먹이가 분배될 때까지 어디 주변으로? 누구 주변으로? 상당히 많은 양의 몫 할당량. 여기서 몫 할당량을 의미하는 건 먹이겠죠. Food예요. Food. 그래서 상당히 많은 양의 몫 할당량을 받은, 얻은 이 침팬지들 주변으로 새롭게 형성된 집단이 그 뒤를 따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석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to부정사의 어, 결과로 to부정사 용법 중에 결과 용법으로 해석하시면 이해가 좀 빠를 겁니다. 이 부분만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음, 뭐 할 때까지? 모든 먹이가 분배될 때까지. 상당히 많은 양의 몫 할당량, 다시 얘기하면 먹이겠죠. 이 먹이를 얻은 침팬지들 주변으로 새롭게 형성된 집단이 그 뒤를 따르게 된다라고 해석했어요. 이렇게 해석됐나요? 어법 문제 나올 수 있는 부분을 쌤이 바꿔놨습니다. 정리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문장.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누가 나왔지? beggars가 나왔잖아요. 이 beggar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거지들 이렇게 하지만 우리 동사 원형 beg가요, 구걸하다예요. 이게. 그래서 beggars는 원래 거지들이 아니고 구걸하는 사람들입니다. 구걸하는 사람들인데 여기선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었죠. 침팬지였죠. 그래서 구걸하는 침팬지들입니다. 구걸하는 침팬지들. 구걸하는 침팬지들이 may complain, 뭐 할 수도 있어요. 불평하거나 혹은 cry, 울부짖을 수도 있겠죠. 음, 얘네들이 불평하거나 혹은 울부짖을 수도 있어요. 둘 다 자동사입니다. 하지만 aggressive conflict, 중요한 힌트가 나왔네요. aggressive는 공격적인, conflict는 갈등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역접어 나왔으니까 중요한 부분이에요. 역접어 나왔으니까. 그런데 그런데 공격적인 갈등은 뭐하다? are rare하다. rare가 뜻이 뭐였죠? 드문, 희귀한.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되지? 공격적인 갈등은 뭐하다? 드물다. 드물다죠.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공격적인 갈등, 싸움 같은 거 잘 안 일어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잘 봐. 여기 갑자기 she가 나왔어요. She죠. 단수죠? 단수죠. 앞에 단수 명사 있나요? 다시 한번 beggars부터 여기까지 문장이에요. 다시 한번 beggars부터 여기까지 문장이거든. She가 나왔어요. 물론 지금까지 사람은 등장하지 않았어. 동물도 의문할 수 있잖아. 그죠? 그럼 단수 명사라고 부를 수 있는 게 있나요? 잘 생각하시면 이게 지금 대명사예요. 그쵸? 대명사 she가 가리키는 대상이 앞문장이 있는지를 보시란 말이에요. 단수 명사 있나요, 지금? 없죠. beggars도 단수가 아닌데, 그지? conflict도 단수가 아니고요. 어딜 봐도, 어딜 봐도 이 she가 가리키는 단어가 앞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의심하는 거야. 여기가 지금 끊겼다. 그래서 여기가 답일 수도 있겠다. 그럼 여기가 답이라고 의심을 하면 우리가 힌트라고 불렀던 they. 첫 문장에서 주어진 문장 they. 그 they가 누가 되죠? 바로 conflict가 되죠. 그죠? 그럼 they에다가 conflict를 써보세요. 갈등. 그러면 그걸 갈등을 넣고 다시 해석해 봅시다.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갈등 집어넣어서 해석하면 갈등이 실제로 일어나는 때죠. 해석되세요? 갈등이 실제로 일어나는 때 이거잖아. 자, 그럼 갈등이 실제로 일어날 때 뭐 한다고 했어요? 우리 강조 구문했던 거? 그 먹이를 가진 소유자가, 즉 먹이를 가진 침팬지가 뭐 한다고 했지? Someone, 누군가를 무리에서 떠나게 만든다라고 했죠. 그죠? 기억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she는 누가 되죠, 이제? 쌤이 여기 써놓은 것처럼 그 먹이를 가진 애. possessor가 되죠. 이해되십니까? 이어지는 거 맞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여기서 she는 먹이를 가진 애가 돼요. 먹이를 가진 애가 will hit them over their head. 머리를 때리게 됩니다. 머리를 치는 거예요. With her branch, 뭘로? 나뭇가지로 머리를 때리는 거야. 근데 얘네 왜 때릴 것 같아요? 뭐 했다고 때릴까? 얘네가 무슨 일을 저질러서 때렸을까? 갈등. Or bark. Bark는요, 짖다예요. 개가 짖다 할 때 그 짖다거든? 울부짖는 것처럼 cry도 아까 울부짖다라고 했죠. Bark at them. 또 얘네들한테 울부짖는 거예요. In a high-pitched voice. 어떻게? 높은 음조로. 음, 높은 음조로. 뭐 할 때까지? 얘네들이 leave her alone. 뭐 할 때까지? leave는 오형식이니까. 그녀를 어떤 상태로? 혼자인 상태로 놔둘 때까지 격양된 목소리로, 그죠? 높아진 격양된 목소리로 이 갈등을 일으킨 애들한테 소리를 지른다는 거죠. 됐나요? 어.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되세요? 다음 문장. 넘어가기 전에 상황 정리 한번 하고 갑시다. 상황 정리요. 처음에 뭐 했죠? 한 마리의 침팬지한테 먹이 몰아줬어요. 그죠? 그 다음 어떤 상황이 벌어졌지? 얘 주변으로 침팬지들이 몰리죠. 몰리죠? 음, 침팬지 주변 둘러싼다고 했거든? 뭐 할 때까지 계속해서 얘 주변에 있어? 이 먹이가 나누어질 때까지. 보이죠?
그죠? 그리고 먹이를 원하는 그 구걸하는 침팬지들이 울부짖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갈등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거든? 그 다음 삼 번을 집어넣으니까 물론 잘 일어나진 않지만 어떤 때? 그 갈등이라는 게 일어날 때. 갈등이 생겨났어. 이제 삼 번부터는. 갈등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는데 갈등이 생겨나요. 이제. 갈등이 생겨나게 됐을 때 생겨나게 됐을 때 그 possessor가, 즉 먹이를 가진 얘가 뭐 한다고 했지? 떠나게 만드는 거지. 그 갈등 일으키네. 문제거리가 되는 애를 야, 너 가버려 이렇게 하는 거지. 이해돼요? 그래서 야, 가버리라고 한다는데 뭐 한다고 했니? 머리 때리고요. 혹은 격양된 목소리로 소리도 쳐요. 된 거지 상황. 뭐 끝난 거예요. 뭐 할 때까지? 내버려 둘 때까지. 지들이 꺼낼 때까지. 그 다음 whatever 문장 갈 겁니다. 잘 보세요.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 밑에서 몇 번째 줄 근처, 네 번째 줄 근처죠. 항상 조심하자라고 한 부분입니다. Whatever는요, 여기서 복합관계 형용사인데 어, 그들의 rank가 뭐냐면 지위, 지위. 지위란 단어는 쌤이 미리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rank란 단어 쌤이 써놨는데 hierarchy, hierarchy, position 혹은 status 이렇게 단어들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럼 뭐와는 상관없이 쌤이 단어 또 바꿔드렸어요. whatever 대신에. 원래 whatever는 그들의 지위가 무엇이든 간에 라는 뜻이거든. 그들의 지위가 무엇이든 이 뜻인데 복합관계 형용사라서 명사 나온 겁니다. 근데 regardless of도 해석이 비슷해요. regardless of는 뭐뭐와는 상관없이란 뜻이니까 따로 적어 놓으시고, 그럼 뭐와는 상관없이, 그들의 지위와는 상관없이. 지위가 뭔지 아시죠? 그죠? 지위. 지위와는 상관없이 누가 possessor, 즉 먹이를 가진 애가, 소유자니까 이 먹이를 가진 애가 뭐 한다? control 한다. control the food flow. 뭐죠? 먹이 흐름이에요. flow라는 단어는 얘들아, 흐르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관사랑 같이 붙었으면 명사예요. 그럼 흐름이죠. 그럼 먹이 흐름을 뭐 한다? 통제한다, 조절한다예요. 다시 한번 컨트롤은 통제하다, 조절하다예요. 그럼 다시 한번 거꾸로 가봐. 먹이 흐름을 누가 통제하고 조절합니까? 먹이 가진 애가, 그죠? 즉 뭐와는 상관없어? 이게 더 중요해. 뭐와는 상관없어? 지위와는 상관없어. 동물의 세계는 서열이라는 게 있죠. 서열. 서열이 아무리 높은 애라고 해도 상관없다는 거야. 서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동물의 세계에서 누가 제일 중요해? 먹이 가진 애.
서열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지. 이해됐죠? 그래서 뭐와는 상관없이 다시 한번 지위라고 했으니까 동물의 세계에서 서열이잖아요. 그럼 서열과는 관계없이, 지위와는 관계없이 누가 먹이를 가진 애가 뭐한다? 먹이 흐름을 통제한다, 조절한다 돼 있어요. 주제문일 수 있어서 쌤이 여기다 빈칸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빈칸으로 바뀌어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의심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once 보세요. 여기 once라는 단어가 나왔고, 잘 봐. 여기 주어 왔죠. 그리고 동사 왔죠. 이렇게 문장이 나오면 once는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접속사 once는 일단 뭐뭐 하고 나면으로 해석하세요. 일단 뭐뭐 하고 나면. 그러니까 한 번은, 한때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그건 부사일 때야. 일단 뭐 하고 나면 주어가 동사하고 나면인데 enter는요, 뒤에 보면 모드가 나오죠. 아까 우리가 첫 번째 단어에 나왔던 reciprocity mode예요. 어떤 양식이야? 상호 호혜주의 방식에 들어가고 나면이에요. enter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 어떤 어떤 상태에 들어가다. 어떤 어떤 상태에 들어가다 해석하시면 돼요. enter를. 그러면 침팬지가 어떤 상태에 들어가면 호혜주의, 즉 서로가 이익이 되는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 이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문장 여기라고 했죠. 여기 지금도 빈칸 만들 수 있어요. 여기도. 마지막 문장. 빈칸으로 나올 수 있고 힌트는 이미 앞부분에서 나왔습니다. 잘 봐요. 그들의, 즉 침팬지들의 사회적 랭크, 뭐야? 지위. 사회적 지위는 no longer, 더 이상 뭐 하지 않아? matter 하지 않는다. matter는 일형식 자동사로 쓰인 거고요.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중요하다. count 쌤이 써드렸는데 이것도 자동사로 쓰이면 중요하다 뜻이에요. 그럼 뭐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죠? 사회적 지위는 중요하지 않죠. 사회적 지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가 중요하죠 이제? 누가 먹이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해졌지. 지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음.